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주님께 영광과 감사를 드립니다. 아가가 구하기 전에 쓸 것을 미리 아시고 최고의 것으로 예비하여 주소서. 주님, 아가가 밤낮으로 모든 것이 만족하게 하시고 매일 기분 좋은 하루가 되게 하시고 행복감을 느끼게 하소서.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라는 기도가 아가에게 응답되어 기쁨이 멈추지 않고 지속되게 하소서. 주님, 아가에게 자족하는 마음을 허락하소서. 채워지지 않는 욕심으로 인하여 갈급하거나 공허한 심령이 되지 않게 하시고 현재의 상황이 주님께서 주신 최상의 것임을 받아들이는 감사의 삶을 살게 하소서. 주님, 아가가 흔들림 없는 하나님 중심의 심령이 되도록 도우소서. 광야와 같은 곳에서도 뜨거운 태양 아래서도 결코 무너짐이 없는 튼튼한 반석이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 아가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아가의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아가의 뼈를 견고하게 하사 아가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게 하소서. 주님, 아가가 윤택한 복을 누려 행복감이 표정과 삶에서 나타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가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이렇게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은 하나님만 바라보며 따르는 너와 함께 하신단다. 물통과 창만 챙겼어요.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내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름 부으신 사람을 치는 것을 금하셨다. 그러니 그 머리맡에 있는 창과 물통만 갖고 가자. 사무엘상 이십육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사울이 다시 다윗을 죽이려고 했어요. 다윗은 캄캄한 밤 부하 아비새와 함께 살금살금 사울에게 다가갔어요. 부하 아비새는 사울을 죽이게 해달라고 말했어요. 하지만 다윗은 하나님이 세우신 왕을 죽이는 것은 큰 죄다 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사울의 머리맡에 있는 물통과 창만 가지고 나왔어요. 다윗은 하나님만 바라보며 사울을 하나님 손에 맡겼어요. 벌 주는 일은 하나님이 하세요.
아이 기도. 땅에 엎드리고 하나님, 벌 주는 일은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맡겨드리겠어요. 부모 기도. 아이의 등을 쓰다듬으며 우리 아이가 벌 주는 일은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모두 맡겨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로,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로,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날아가지요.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에서 예수님과 함께 무지개 타고 랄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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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재밌게 놀지요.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에서 예수님과 함께 구름 위에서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고잘 잡니다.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로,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로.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날아가지요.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에서 예수님과 함께 무지개 타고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재밌게 놀지요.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에서 예수님과 함께 구름 위에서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고잘 잡니다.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로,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로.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날아가지요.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에서 예수님과 함께 무지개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재밌게 놀지요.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에서 예수님과 함께 구름 위에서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고잘 잡니다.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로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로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날아가지요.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에서 예수님과 함께 무지개 타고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재밌게 놀지요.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에서 예수님과 함께 구름 위에서 고잘 잡니다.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로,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로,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날아가지요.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에서 예수님과 함께 무지개 타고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재밌게 놀지요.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에서 예수님과 함께 구름 위에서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고잘 잡니다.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로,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로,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날아가지요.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에서 예수님과 함께 무지개 타고 랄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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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재밌게 놀지요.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에서 예수님과 함께 구름 위에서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고잘 잡니다.